어떤 삼각형 ABC가 있어요. 일반적인 삼각형인데 사각형 PQRS가 직사각형이 되도록 삼각형 ABC의 세 변 위에 네 점을 선택해서 직사각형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 직사각형을 만드는데 그 네 꼭지점이 삼각형의 세 변 위에 있다는 얘기니까 적어도 두 점은 한 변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한 변 위에 있어야 되겠으니까 우리가 일반성을 잃지 않고, 자, 그림 날라와요. 칠판 이렇게 이런 상태란 얘기입니다. 이런 상태로 봐도 일반성을 잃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적어도 두 점이 한 변 위에 있게 되는 것이니까 그 점을 요 점으로 잡고, 그러면 직사각형이니까 이렇게 평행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가요? 어떤 일반적인 삼각형이 주어져 있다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직사각형은 넓이가 최대가 되게끔 하고 싶은데 어때요? 가로를 길게 하면 세로가 짧아지고 세로를 길게 하면 가로가 짧아지고, 그래서 그 중간 어딘가에 이 넓이가 최대가 되는 그 크리티컬한 포인트가 있지 않겠느냐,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찾아라, 그런 얘기죠, 문제가. 그럼 이것도 어떤가요? 직사각형 넓이를 식을 써야 됩니다. 그럼 변수를 설정해야 되고, 그럼 가만히 보니까 이걸 이제 변수 설정하고 식 쓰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겠는데 우리가 좀 편리하게 가려면은 뭔가요? 요게 직사각형이니까 평행하단 말이죠. 그럼 이제 그 속에서 커다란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걸 이용하면은 식을 좀 편리하게 쓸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삼각형 넓이하고 직사각형 넓이가 문제가 되니까 이렇게 봅시다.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를 A, 그 다음에 높이를 H라고 일단 잡았습니다. 잡았고요. 다음 직사각형 넓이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볼까요? 요게 직사각형이면은 언제나 커다란 삼각형과 여기 위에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요 길이를 그 닮은 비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것이 식 쓰기가 편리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T배라고 할까요? A의 T배. 자, 요 가로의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를 A의 T배라고 썼습니다. 그럼 A의 T배라고 썼으면 이 T 값의 범위는 당연히 0과 1 사이의 값이겠죠. 등호 안 들어가고 T값 0과 1 사이에 있는 T에 대해서 이렇게 A와 TA를 잡았고, 자, 그러면은 직사각형 세로의 길이도 이제 이 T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겠죠. 보시면은 지금 요 커다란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의 닮은 비를 1대 T로 놓은 거니까 요 높이, 커다란 삼각형의 높이와 작은 삼각형의 높이도 1대 T가 될 거 아니에요. 길이의 비가. 그럼 요걸 H로 했으니까 자, 암산 요게 TH죠. 요게 TH. 그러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H의 1-T배 딱 나오겠습니다. 1-TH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은 직사각형 PQRS의 넓이를 이렇게 썼을 때 가로의 길이가 TA, 세로의 길이가 1-TH 그래서 넓이식을 쓸 수가 있겠고, 자, 또 문자가 많이 나오네요. 누가 상수, 누가 변수? 누가 상수?
A하고 H는 우리가 비록 문자로 쓰긴 했으나 상수예요, 상수. 그러니까 지금 어떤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그 안에 들어가는 직사각형 넓이가 최대일 때를 찾고 있는 것이니까 삼각형은 주어진 겁니다. 즉 AH는 상수입니다. 오로지 변수는 t밖에 없는 것이죠. 간단합니다. 그러면 AH 끄집어내고 여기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이렇게 t에 대한 2차 함수가 되는 것이니까 요 직사각형 넓이는 바로 t가 2분의 1일 때 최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그 값까지 계산하자면은 2분의 1 집어넣으니까 요 값이 4분의 1이 돼가지고 4분의 1 AH 이렇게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가 딱 나오겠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에 답하자면은 요 원래 삼각형의 넓이와 그 안에 들어가는 직사각형 넓이의 차가 43이라고요. 언제? 직사각형 넓이가 최대일 때, 그러니까 직사각형 넓이가 최대일 때 요 직사각형 넓이가 삼각형 넓이의 절반이죠. 삼각형 넓이의 절반입니다. 근데 그 차가 43이라는 얘기니까 어떻게 되죠? 삼각형 넓이는 그것의 2배, 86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이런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인데, 자, 이제 2번에서 뭘 하냐? 직사각형 2개 집어넣습니다. 아까 경희대 문제에서 원기둥 1층, 2층 2개 집어넣었던 것처럼 여기도 직사각형 2개 집어넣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집어넣느냐? 여기 이제 두 번째 직사각형, 여기 P', Q', R', S' 두 번째 직사각형을 집어넣는데 보시면은 이 두 번째 거는 직사각형인데 네 꼭지점은 삼각형 ABC와 첫 번째 직사각형의 변 위에 있다. 그런데 이제 두 직사각형의 내부가 서로 겹치는 부분은 없다. 그런 얘기고, 두 사각형의 넓이 합이 최대일 때 삼각형 ABC의 넓이에서 두 사각형 넓이를 뺀 것이 47이다. 그러니까 이제 두 직사각형, 어떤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첫 번째 직사각형, 그 다음에 또 그 겹치지 않게 어떤 여백에다가 두 번째 직사각형을 집어넣어 가지고 둘의 합이 최대가 될 때가 언제냐, 그걸 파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파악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직사각형, 아까처럼 만들어진 첫 번째 직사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사각형이 있고, 여러분 여기서 지금 여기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요 길이의 절반이 될 때 직사각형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걸 방금 앞에서 했는데, 그걸 전제로 해서, 그러니까 요것을 요 길이가 여기 이것의 절반이 된다는 걸 전제로 해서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왜? 1층이 더 내려가면서 2층이 채워졌을 때 합이 최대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변수를 어떻게 잡아보냐면은 전체 삼각형 밑변의 길이를 A라고 잡고 또 높이가 H인 상태에서 이렇게 갑시다. 요게 A인데 그것의 T배 똑같은 방식으로 가죠. T배로 여기 1층의 가로의 길이 T배, A의 T배. 다음 비슷하게 가죠. 2층의 가로의 길이를 또 이것도 이제 닮음이 계속 나오는 것이니까 이것을 1층의 가로의 길이 S배라고 합시다. 그래서 TA S배. 아, 물론 이것을 여기 1대 T 대 S 해가지고 S하고 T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지금 여기서는 뭐라 한 거예요? 이것의 S배 해가지고 S하고 T가 다 0과 1 사이에 있는 값으로서 이렇게도 되고, 두 가지 접근 다 오케이, 좋습니다. 둘 중에 하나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요 방식으로 한번 가본 거예요. 그래서 맨 밑변에 T배, 그 다음 그것에 또 S배 이렇게 접근해 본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1층의 세로의 길이, 요건 식은 똑같죠, 여러분. 식은 똑같아. 1-TH 똑같고, 자, 이제 2층 높이를 새로 계산하면 되는데 암산합시다. 암산하자면 지금 요 길이가 1대 S가 되는 것이니까 길이의 비가 1대 S, 닮은 비도 1대 S가 되는 것이니까 요 높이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요게 지금 일단 TH죠, TH. 그죠? TH, H의 T배, TH의 S배, TH의 1-S배. 되죠? 안 헷갈리면 돼요. 어려운 얘기 아니죠. TH의 1-S배. 요게 이제 2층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 두 직사각형의 넓이 합을 PQRS하고 P', Q', R', S' 두 직사각형 넓이 합을 식을 써보면은 1층 가로의 길이 TA, 그 다음에 1층 세로의 길이 1-TH, 요 이제 식은 똑같겠고요. 다음 2층 가로의 길이 STA, STA, 2층 세로의 길이 1-STH 이렇게 식을 썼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누가 상수? 역시 AH는 상수, AH는 상수고 남은 것 정리 보니까 여기 T하고 1-T 곱한 것이 있고 ST하고 1-ST하고 이렇게 곱한 것이 있고 이런 상태입니다.
자, 우리 눈으로 보기에 t하고 s 두 변수가 보인다. 그렇다면 이제 뭘 판단해요? 얘네들이 무늬만 이변수인지 아니면 빼박 이변수인지 그걸 파악을 해야 되겠고, 그것은 뭘로 결정이 돼요? 어떤 한 변수가 결정되면 다른 변수가 자동으로 결정되는지, 둘 사이에 어떤 등식이 존재하는지 그것을 파악을 하면 되겠고, 어때요? T값이 결정된다고 해도 S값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T보다 0과 1 사이에 있다는 전제하에. 근데 등식은 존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이 빼박 이변수란 얘기고, 그럼 어떻게 하자고요? 변수 하나를 고정시키자. 그럼 여러분 둘 중에 뭘 고정시킬까요? 보니까 t를 이제 고정시킨다는 얘기는 상수 취급한다는 얘기잖아요. T를 상수 취급하는 게 변수 s가 이쪽에만 있으니까 그게 더 편하겠다 그 얘기예요. 다 같은 논리입니다. 자, 그래서 t를 고정시켜 보자면은, 그럼 이제 이것을 s에 대한 함수로 인식을 한다는 얘기죠. S에 대한 2차 함수입니다. 그럼 내림차순으로 보자면 이제 AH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s에 대한 내림차순, 여러분 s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t제곱인 거 나오죠. 마이너스 t제곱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t제곱 s제곱. 그 다음에 s의 1차항은 어떻게 생기나요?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나오는 거니까 플러스 t제곱 되죠? S의 계수가 플러스 t제곱. 그 다음 나머지는 상수항이죠. 플러스 t 마이너스 t제곱. 상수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요게 지금 이 준식입니다. 그럼 t가 얼마일 때? 여기 s가 얼마일 때? 지금 s에 대한 2차 함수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니까 2분의 1일 때가 되겠네요. 여기 t제곱 t가 똑같으니까 뭐 이렇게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2분의 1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s가 2분의 1 때, s가 2분의 1일 때 요게 최대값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 최대값은 s에다 2분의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2분의 1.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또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이 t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4분의 3으로 나오겠죠. 계산도 거의 비슷하네요. 아까 봤던 거랑. 거의 3차원 버전과 2차원 버전이나 마찬가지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플러스 t가 있고요. 플러스 t. 그리고 여기에 이제 ah가 붙은 형식으로 최대 부피가 얻어지는데, 이건 뭐죠? 답이 아니고 t를 고정시켰을 때의 최대 넓이입니다. T를 고정시켰을 때. 자, 그럼 이제 해야 될 일은 뭐? T를 얼마로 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되겠고, t를 얼마로 할 것인가 라는 것은 요 함수를 이제 t에 대한 함수로 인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역시 2차 함수이기 때문에 t는 얼마? 마이너스 2a분의 하면 3분의 2가 나오겠죠. T가 3분의 2일 때 요 최대값이 최대가 된다. 3분의 1 때 최대되는 거고, 그래서 3분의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그 다음에 9분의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 여러분 여기 플러스를 잘못 썼네요. 미안합니다. 플러스 3분의 2가 되는 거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3분의 1, 3분의 1 AH가 이 두 직사각형 넓이의 합의 최대값으로서 얻어지는 겁니다. 그럼 어쨌거나 이제 요 질문에 대한 답은 뭐가 되는 건가요? 여러분 3분의 1 AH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두 직사각형 넓이가 최대값 두 개 합친 것이 3분의 1 AH가 나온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뭔가요? 삼각형 넓이가 2분의 1 AH니까 그것의 3분의 2배. 3분의 1이 아니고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3분의 2. 삼각형 넓이의 3분의 2. 그럼 여기 이제 질문에서 삼각형 넓이에서 두 직사각형 넓이의 합 뺀 값이 47이라고 했으니까 요것의 3배가 삼각형 넓이가 되겠죠. 3배. 141인가요? 그래서 141이 요 두 번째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도 앞문제의 결과를 이용해서 얘기하는 방법을 알겠죠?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서 t가 2분의 1일 때 최대가 됐다는 얘기니까 여기 2층으로 직사각형을 쌓았을 때도 2층으로 직사각형을 쌓았을 때도 1층 사이즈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1층 사이즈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뭐 1층 요 상태였다고 한다면은 1층 사이즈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그 남아있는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직사각형은 요 밑변의 길이, 새로 만들어진 여백의 밑변의 길이의 절반이 된다는 것이 1번 결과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가도 된다고요. 그렇게 가도 돼. 그리고 또 그렇게 간다는 것은 1번 결과를 활용한다는 것은 뭐하고 똑같다? 요 t 값을 고정하고 t 값을 고정했을 때 s가 2분의 1일 때 최대가 된다는 그 얘기하고 완벽하게 똑같은 얘기다. 그것까지도 이해를 하면 좋겠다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같이 좀 아이디어를 정리해 주시고, 자, 근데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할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자, 삼각형 ABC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직사각형 하나를 집어넣는데 직사각형 또 하나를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도 있지만은 여기 옆에 짜투리도 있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한 방식은 뭐라고 할까요? 요 직사각형에, 그러니까 요 삼각형의 그 삼각형과 그러니까 여기 이 공간을 전체 삼각형과 닮은 삼각형의 두 번째 직사각형이 들어가는 경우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은 삼각형이 들어가는 경우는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물론 그렇죠. 비교는 해봐야겠죠. 비교는 해봐야 되는데, 이것이 여러분 여기 이 닮은 삼각형 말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갖다 붙여보면은 또 닮은 삼각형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요 두 삼각형에 들어갈 수 있는, 요것을 하나의 삼각형으로 봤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직사각형 넓이가 최대일 때하고 요거 하나에 들어갈 수 있을 때하고 계산해 보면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갔을 때가 최대가 된다는 것을, 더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계산 과정 생략하겠고요. 그렇습니다.